나이가 들면 피부가 처지고 멀리 있는 것도 잘 보이지 않으면서 다양한 불편함이 느껴지곤 하죠. 특히 본인 눈은 튼튼하다고 자부심을 가지는 경우도 40대가 넘으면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대표적인 양상으로 갑자기 눈이 침침해지는 것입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일시적인 증상이라고 생각해 방치하시는 경우가 많다는 것인데요. 그러나 갑자기 눈이 침침한 증상이 질환으로 인해 일어날 수 있으니 그 원인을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눈이 침침해진 원인은 첫 번째, 백내장. 수정체는 투명하면서도 탄력 있는 조직으로 눈 속 렌즈 기능을 하는 투명한 수정체가 노화로 인해서 혼탁해지는 현상을 백내장이라고 부릅니다. 백내장 치료로서 약물 치료를 시행하기도 하지만 약물로는 이미 변화된 수정체를 돌릴 수 없어 기존 수정체를 제거한 뒤 새로운 수정체를 삽입하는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수술 적기로 알려진 시기는 본인이 불편함을 체감할 때이며 초기에 급한 치료를 요구하지 않으니 이상 반응이 생기면 안과에 방문해서 경과를 지켜보다가 수술이 필요할 때 진행해야 합니다. 두 번째, 노안. 노안은 보통 시간이 지날수록 수정체 및 모양체 탄력이 저하되면서 점차 안구 기능 자체가 떨어지며 생기는 현상인데요. 전체적으로 또렷해 보였던 시야가 흐려지고 멀리 있는 것처럼 잘 보이지 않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런 현상이 나타나더라도 근시, 난시와 같은 증세가 없다면 돋보기 사용하는 방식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녹내장. 녹내장은 시력 상실을 야기할 수 있는 심각한 질환으로 안압 상승이 원인이 되어 발병되게 됩니다. 안압이 높아지면 혈액 공급이 원활해지지 않고 이로 인해 시신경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시신경이 손상되면 눈 시력을 영영 잃을 수 있어 빠른 대응이 필요합니다. 갑자기 눈이 침침할 때 필요한 대응법은 눈을 따뜻하게 해주세요. 안구 주변을 따뜻하게 유지해주면 혈류 흐름을 원활해지면서 눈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눈의 건조함을 개선시켜 주어 눈을 촉촉하게 만들어준다는 점에서 안구 건조증이 심한 분들에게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블루 라이트 안경을 써주세요. 전자장비를 멀리하는 것이 눈 건강 유지에 도움되지만 전자기기가 대부분인 현대사회에서는 이를 멀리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를 만질 때면 가능한 블루 라이트 안경을 착용해 해당 빛을 차단시켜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눈에 도움되는 음식을 드세요. 눈에 좋은 음식으로는 블루베리, 브로콜리가 있으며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이 포함된 연어를 식단에 구성해 주시는 것도 도움됩니다. 오메가3 외 도움되는 영양성분으로 루테인, 지아잔틴, 비타민 A, C, E가 있는데요. 루테인은 눈의 노화를 예방해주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지아잔틴은 황반색소 주요 성분으로 눈의 노화를 예방해주면서도 시력을 보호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A, C, E는 눈의 피로를 줄이고 콜라겐 형성을 촉진하면서 시력을 보호해줍니다. 특히 눈의 세포의 손상으로부터 보호해준다는 점에서 눈 건강 유지에 도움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갑자기 눈이 침침할 때 의심할 수 있는 양상으로 다양한 것이 있습니다. 올바른 관리를 위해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 만큼 요인을 확인해 적절한 방법으로 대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